같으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양보할 것도 아니고. 전에도 말했지만 그 내 마음 얘기하는 건 나한테 너무 쉬운 일이야. 그거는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
겨레 오빠가 미역국 했어.
오늘의 식사 당번이었나?
어.
아! 어땠어?
그냥 먹을만 했던 것 같아.
아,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었어.
맛있었어?
나 두 그릇 먹었는데?
아, 진짜?
나도 밥 먹고 왔는데 또 먹었어. 맛있었어.
잘했네.
먹어봐요.
그랬구만.
너 원래 미역을 안 먹는데.
내일도 누구지?
또?
내가 오늘 아직 발휘를 못했어.
뭐 잘해?
피한다 시선.
너 근데 요리 잘한다 했잖아.
치사기래.
그 이렇게 잠깐 성수동 가고 잠깐 장 보러 간 나와의 그 시간을 데이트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응. 왜?
아니, 나를 그걸로 데이트를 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지.
큰 얘기했어요. 어, 씨, 어떡해.
그냥 난 솔직히 말하면 너가 나를 뭔가 좀 피한다고 생각했었어.
진짜로?
응. 그래서 아, 그냥 뭐 그런가 보다. 음,
정말 오빠?
겨레 씨 기대치가 있으니까 뭐 지영 씨는 딱히 그런 게 아니어도 그래 보일 수 있지.
그냥 내 느낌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나 진짜 놀랐어, 왠 줄 알아? 난 내가 그렇게 느꼈거든? <laughs> 그냥 뭔가 그때 다녀온 이후로 오빠 성격상 먼, 그러면 먼저 피하진 않았을 것 같고 내가 그렇게 <laughs> 피한다 생각해서 조금 그랬을 것 같은데?
생각 많이 했지.
어, 그러면은 오빠는 왜 나한테 얘기하자고 안 했어?
너가 어떤 생각인지 잘 모르니까.
그랬어. 음. 혹시 내 말이나 행동에 상처를 준 적이 있어?
그런 거는 아닌데. 아, 근데 그게 꼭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상황이 생겨서 더 이제 솔직하게 말을 하면은 돌이켜 생각을 해봤을 때 너랑 처음 이제 밖에 나가게 됐잖아.
응. 응.
장을 보러 나갔을 때. 그때부터 호감을 좀 느꼈던 것 같아.
응, 그치.
저는 한겨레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 이렇게 누구 <laughs> 옆자리 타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오랜만이야? 아, 진짜?
네. 네.
저 많이 태워줄게요.
아, 저 때랑 얼굴이 너무 다르다.
그러면 얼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아가 생각해보니까.
마음 아파. 어.
아예 몰랐구나.
정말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생각도 생각도 못했어.
근데 지영은 몰랐을 것 같아. 저 정도로 깊을 줄은.
또 오빠 되게 많이 용기 내서 말한 거겠다. 그치?
아니, 뭐 얘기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음.
상대방이 부담스러울까 봐 일부러 얘기를 안 했던 거지. 얘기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야.
음.
음.
어, 마음 너무 안 좋겠다.
내 생각이야. 내 생각에는
음.
없던 호감도 생긴다고 했잖아.
음.
음. 그 감정이 계속 오래 가는지 지켜도 보고 또 다른 사람이랑도 데이트를 해보고 똑같이 없던 호감이 생기는지 그런 것도 느껴보고 그러면서 너 마음을 하나씩 정리해서 너가 어떤지를 알면 될 것 같아.
음.
기회가 안 되면은 만들어서라도 꼭 해봐.
다음에 밥 먹으러 가자.
언제?
언제 갈까?
어떡해, 언제나 저 마음 너무 알 것 같아.
수요일 괜찮겠다.
응. 이거 내가 볶은 거야.
진짜?
응.
어? 오빠, 디카페인이야?
어.
대박이다. 나 마실래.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내가 맛있다 했던 거?
어.
아, 대박! 아, 진짜 미쳤어. 감동이야.
아무것도 모를 때 예전에 오빠 카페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태원 갔다 오빠 카페 간 적이 있거든.
응.
커피가 진짜 맛있어서 기억이 난단 말이야. 그 군고구마 맛 나는 건 뭔, 뭔 원두야? <laughs> 너무 맛있었는데.
와.
와. 기대돼. 기대돼!
너 근데 따뜻한 거 먹을 거야? 아이스 먹을 거야?
뭐가 더 맛있어?
향을 즐기려면 따뜻한 걸 먹고.
나 그럼 따뜻한 거.
이거 누르고 사, 사십까지 먼저 물을 무게를 보고 최대한 가까이.
저 드립하는
바리스타 수업이다.
가까이 붙이라고? 아 뜨거! 오빠 안 뜨거?
응, 밑에는 안 뜨거. 어, 어 이렇게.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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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부풀어오르지?
어, 올라와.
어머, 이쁜 장면이다.
와, 너무 신기한데?
그러니까 이게 삼십 초가 되면은 한 백이십까지 부어.
우와, 너 계속 올라. 원래 원두가 안 좋아.
뭐야, 나한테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알려줬는데. <laughs> 나도 그 생각.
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수플레.
주미도 살짝?
어, 맛있을 것 같아. 정석대로 됐어. 미쳤는데? 네. 일 등이 알려준 거잖아, 국가대표가. <laughs> 부으면 돼?
어.
음!
맞지? 음! 색깔이 좋네, 일단.
그니까. 먹어볼 사람. 나 너무 어, 맛있는데? 먹어볼래?
겨레 씨 기분 좋죠?
근데 원래 핸드드립도 아이스로 타? 아, 진짜?
안 하는 가게들도 있고.
아, 그 바.
어?
아이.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나왔어 오늘.
뭐야, 오빠도 건너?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이쪽으로 가야 돼.
일로? 와.
아니, 너 출구 잘못 알려준 줄 알고.
안녕.
안녕. 잠은 좀 잤어?
응.
외관 이쁘지?
오빠는 이런 거 다 어떻게 알아?
막 여기저기 서치. 여기야.
진짜?
짠.
와, 여기 뭐야, 진짜.
한옥들.
너무 예뻐.
우와.
멋지다.
여기? 여긴 뭐야? 와, 대박. 우와, 여기 진짜 뭐야. 신기해.
아, 티.
이거 뭐야? 뭐 배우는 거다.
분위기 너무 좋은데?
진짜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제 여기서 오늘 티 클래스 할 건데
클래스로 데이트하는 건 맞나 봐. 꼭 나오는 거.
날씨가 좀 더우니까 시원한 음료부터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네.
이쪽으로 셔벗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차가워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상큼한 거 진짜 좋아하는데. 색 진짜 진하다.
지영이 보면 어느 장소든 어울리죠.
예쁘다. 아, 향이 너무 좋다.
와, 맛있겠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놔드릴게요.
네, 너무 좋아요. 티마카세야, 티마카세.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먹으면 무슨 맛일까?
아인슈페너 같아.
금가루 준비했으니까 하나씩 얹어드릴게요.
네. 저 진짜 비싼 건데.
아, 그래?
어.
단가 알아?
어. 애지중지하면서 쓰고 있어.
아, 진짜? 오빠 메뉴에도 들어가?
디저트.
아.
어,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우와. 짠! 아, 너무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마지막은 저희 만들어서 가지고 가는 건가요?
네, 내일의 나한테 선물하는 컨셉이에요.
오.
그래서 텀블러를 같이 드리니까 텀블러에 넣어서 예, 친구하고 나눠 드셔도 괜찮고.
내일의 나에게.
서로 만들어주자. 오빠 만든 거 내가 가질게.
아, 그럴까?
좋아하시는 과일 넣고 싶으신 만큼.
혹시 리필도 되나요? 안 돼요?
얼마나 뭘 더.
<laughs> 어, 선물하실 거라고 하더니 좋은 거 많이 넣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럼요.
허브도 있고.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어, 진짜?
향이 나니까.
맞아, 그거? 우와! 나도 해볼래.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겨레가 저런 쪽에 생각이 많구나.
그치.
음. <laughs> 바질만 넣어줄까? 이게 제 거예요. <laughs> 같이 먹어보자.
네.
하나 음미해보자.
내일 먹기 아까울 것 같은데.
뭐야, 저러면 저게 뭐가 되는 거야?
차가 되는 거죠.
좀 걸어야 되는데 괜찮아?
나 좋아. 오늘 같은 날 걸어야 돼.
일상에 이런 여유가 진짜 없었거든.
그래.
어. 밖에 잘 나가는 성격도 아니고.
오빠는 어떻게 대표를 잘 하고 있을까?
일할 때는 나는 좀 평소랑 다른 것 같아.
오히려 카리스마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오빠는?
성격이 안 좋아.
성격이 안 좋아.
일할 때는.
일을 잘한다는 뜻이죠.
되게 매력 있지 않아요?
네.
천천히 걸을까? 진짜 그림이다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도 view가 진짜 예뻐. 저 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우와.
저 달이 오늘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예쁘다. 뭐야, 왜 또 경직돼 있어?
어, 아니야.
왜 지금 그 얘기 들었어? 왜 또 경직돼 있어?
왜들 그리 경직돼
긴장했어.
어.
있어?
<laughs> 저런 얘기 편하게 하는 거 보면 지영이도 이제 겨레가 편한 거예요.
어.
음, 맞아요.
왜 또 경직돼 있어? 막 이러잖아. 네.
근데 사실 시킬 거를 다 생각을 해뒀거든? 근데 한번 봐봐.
어, 진짜?
이거를 시킬 거고. 봐봐.
너무 좋아.
좋아?
응.
드레싱이랑 같이 관자랑 애호박이랑 드시면.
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
아,
상큼하게.
집.
맛있어?
눈이 약간 확 트이는 상큼함인데? 진짜 상큼하지?
맛있다. 아까 커플이 지나갔잖아. 손을 이렇게 잡고 있더라고. 난 그게 눈에 바로 보이더라.
나도.
음, 자기가 원하는 게 눈에 보이지.
다정하게 손잡고 걸어가는 게 예쁘더라.
그 손 잡고 있는 게 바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다는 게 그게 너무 신기했어.
헉, 겨레식 표현이다.
오빠는 손 잡고 다니는 편이야?
농도가 짙은데요.
그런 거 같아.
난 진짜 대롱대롱 매달려 다니거든. <laughs> 원숭이 마냥 이렇게 <laughs> 이러고 다녀가지고.
귀엽다.
아, 얼마.
그래, 그럴 것 같아, 지영은.
어, 너무 행복하겠다.
아, 진짜.
겨레씨 상상만 해도
진짜 사랑스럽다.
저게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내가 그런 상대이고 싶다라는 욕구를 와, 그런 말, 그런 표현이네.
제 당연 맞았어. 상상이 되죠. 상상만 해도 지금.
매달려 다녀.
너가 누군가가 좋아지면 그렇게 되는구나.
어, 난 완전 그냥 완전 빠지는 것 같아. 누구 좋아하기 시작하면.
표현도 진짜 많이 하고 표현을 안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표현 안 하는 방법 모르겠다.
대롱대롱 매달려 다니고 <laughs> 그러는 것 같아.
난 솔직히 잘은 모르지만 그냥 너 봤을 때 뭔가 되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아.
맞아.
음.
그래서 뭔가 너의 어머니 아버지처럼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와, 너무 예쁜 말이다.
맞긴 해. 나 최대한 평범하게 사는 게 진짜 행복한 것 같아. 그래서 그게 꿈이야. 결혼하고 아기 낳고 행복한 가정 이뤄서 사는 거.
겨레와의 대화 되게 진일보하지 않았어요?
음, 맞아요.
나는 뭔가 진짜 많이 달라.
음, 뭐가 뭐 굴곡이 좀 있었나 보다.
아버지도 <clears throat> 사업 같은 걸 하시거든?
음.
서로 얼굴 잘 못 봐.
음.
음. 진짜 바쁘시구나.
오늘 근데 통화했거든?
아빠랑?
어. 네, 진짜 웃긴 거야.
왜?
가서 <laughs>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약간 어떻게 좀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몰라 나도.
어떻게 하시라는데?
그래서
비법을 알려주셔야지.
아, 그 말이 너무 웃긴 거야. 그 말을 나한테 한다는 게. 그래가지고 한참을 약간 웃었던 것 같아.
어색한 사이인데.
<laughs> 어떻게 좀 해보래.
웃기지?
웃기다.
그럼 여기 와서 좀 호감이 가거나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도 좀 생겼어?
겨레 누나는 안 보였나?
음, 응.
누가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겨레 씨.
<gasps> 얘기한다.
마음이 생기더라.
그렇군.
오빠는 어때?
나?
응.
나도 있지. 당연히 있지.
응.
아, 맞다. 그때 민규랑 너랑도 데이트를 했었잖아.
응.
그때 기분이 좀 이상하긴 했어.
그래.
음.
내가 좋아하는 룸메이트인데 그렇게 데이트를 하는 걸 보니까 그 조금
어, 난 미칠 것 같아.
솔직하다.
그래서 그날 내가 그때 처음으로 딱 생각을 했었어. 어, 혹시 생각하는 어떤 이성이 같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그때 처음 해본 것 같아. 그 전까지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다가 그때 약간
같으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양보할 것도 아니고. 전에도 말했지만 그러니까 내 마음 얘기하는 건 나한테 너무 쉬운 일이야. 그거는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
있는지 다만 용기를 내지 못했어요. 두 번 다시 널 볼 수 없게
진짜
근데 진짜 무슨 영화 같아.
될까봐
그러게.
잠 못 드는 밤에 널
너무 말이 안 돼.
너무 말이 안 돼?
떠올린 생각보다
뭐가?
그냥 오늘 일상 자체가 내가 평소에 살던 내 모습이랑 많이 달라서.
음.
이거 선물이야.
나?
너 거.
진짜?
근데 약간 피부 예민한 분인데 괜찮을까?
향이.
괜찮은데요? 자연스럽고. 거기 안에 되게 건조하잖아. 피부에 안 맞진 않을 것 같아.
너에게 어울리는 건 내가 아닌
고마워, 오빠.
쳐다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부끄러워.
사람이란 걸.
지용.
다만 그대는 널 지켜가
하지 말라고 하고 싶지.
그 사람이
어? 아, 아까 그 둘이다.
십삼 도나 돼, 근데.
음.
조심해야 돼.
Say, say it again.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